자, 봅시다. limit h가 영으로 가라고 했을 때 h분의 얘를 뭐 뭐, 뭐 에프엑스로 한번 놔주면 얘를 적분한 값에다가 large 에프엑스에다가 요거 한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에이치 넣어서 갖다 빼라 말이죠. 근데 우리 요거 도함수 활용해서 많이 했다 이가. H분의 일 더하기 h면 빼기 에프일이 필요하고 그 다음 뒤에 더하기 에프일 했을 거 아니야. 근데 그 더하기 에프일 여기다가 집어넣어 줄 건데 마이너스 묶어버리는 거죠. 그럼 마이너스 묶으면 얘는 플러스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죠. 따라서 요 값 자체는 에프일인 거죠. large 에프엑스를 미분한 small 에프엑스에다가 일 넣은 값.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인데 플러스로 바뀌면서 두 개의 에프일 값이다. 즉, 세 개의 에프일 값을 구해라 이 말인 거죠. 그러면 요따가 세 배하고 일 넣고 일 넣고 계산하면 그 값이 일이다 이 말인 거죠. 그러면 삼에이가 일이니까 a는 삼분의 일이다 이 말이죠. 됐나? 오케이, 넘어갑시다. End.